지금 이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금액을 다 누가 내고 있느냐?
낼 수 있는 데가.
네.
전부 다 OTT 관한
OTT.
어.
음.
관련된 회사들이에요.
네.
근데 이제 축구 손흥민 걸려들었다.
아.
지금 시-, 지난주에 시작했거든요.
걸려들었다. 예,
올 시즌이 잘
네네.
시작했습니다.
예.
모르시죠? 언제 끝나는지 모르죠, 시즌.
몰라요.
네.
축구가요?
예,
예.
아, 축구가 시즌이 또 있어요?
시즌이죠.
저
일 년
아, 연중 내내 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이 그
아니에요. 예.
아니, 그럼 뭐 언제 쉬어요?
근데 구독료로 이거를 커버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커버할 수 있느냐, 더하기 빼기 했을 때 남느냐 안 남느냐라고 봤을 때 무조건 남습니다.
안 돼, 안 안 남아. 아, 남아요?
남아요?
네, 무조건 남.
네, 이제는 아, 우리나라 경제를 걱정하고 고민해보는 시간입니다. 경제썰전 박시동 경제평론가와 오늘 함께하겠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박시동입니다.
네, 혼자 오늘 나오셨네요.
어떻게 하다 그렇게 됐을까요?
네.
아, 댓글에 오늘은 아픈 분 안 나오나요? <laughs>
<laughs> 그러니까 아파서 못 나오시는 건가요?
<laughs> 아, 아니요.
어떻게 된 건가요? 예.
아, 예, 잘 나가십니다, 김원장 기자님.
다른 일정이 좀 있으셔갖고 오늘은 네, 쉬시고요. 대신 이제 그 자리를 우리 최윤경 기자가 맡아주십니다.
여기 자리가 예, 안녕하십니까.
어서 오십시오.
네네네.
네. 어, 우리 또 발품 경제라고.
아, 그런, 아, 아,
아, 실전 경제는 사실 그 어떤 경제 평론가, 경제 전문가보다 훨씬 더 진짜
예. 아,
그렇죠.
악플 폭발
대단합니다.
손에 잡히는 경제 있잖아요.
장난 아니다.
발에 잡히는 경제, 발품으로 잡히는 경제.
발목 잡히는 경제라고 따로
아, 진짜.
<laughs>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우리 최윤경 기자가 하는 대로 따라하면 거의 실패 안 합니다.
아, 돈 법니다.
음.
그런가요?
아, 놀라운 일입니다.
아, 그런가요?
예.
자, 그래서 오늘은 어, 우리 박시동 평론가가 어, 중계권 얘기를 처음에 조금 해주신다고 재밌게.
아, 재밌는 얘기부터 살짝 하고 또
네네.
네네.
이제 무거운 얘기는 또 뒤로 밀어놓고, 예.
네. 중계권을 뭐 어떻게 한다는 거예요?
어떻게 한다는 건 아닌데,
네.
아, 중계권을 이거 안 하고 해요?
그,
저 이거 궁금한 게.
아, 요거, 아, 또 연결시키려고 했지.
아, 죄송해요. 아,
아, 큰 그림, 큰 그림.
아, 최 기자님.
빌드업, 빌드업.
아, 나 내가 궁금한 게 많아가지고
아,
아.
네.
제가 예, 예, 중계권 어떻게 하나요?
네.
아니, 뭐 어떻게 한다는 건 아닌데, 아마 이제 보통 분들은 뭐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야구, 축구, 미국 농구, 그리고 뭐 중계권 항상 뭐 몇 년에 한 번씩 협상해서 사가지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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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네.
여기까지는 다 알고 계신데 막상 금액을 알려드리니까 깜짝
알죠, 알죠.
아.
깜짝 놀라요.
놀라시더라고요.
야.
예, 그래서 지금 최근에 나왔던 중계권료 일단 금액부터 한번 알려드릴게요.
네.
그래서,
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금액이 도대체 왜 말이 되는지 안 되는지,
음.
음.
음, 음.
어쩌다가 이런 일이 생겼는지를 이제 재밌게 한번 얘기해 볼게요.
네.
네.
일단은 엔비에이 우리 커리,
예.
스테판
예,
아, 스테판 커리.
커리.
예, 예, 예.
커리, 그다음에 르브론 제임스
오, 네.
아, 압니다,
형님들이 뛰고
네.
네.
압니다.
계시는, 예, 엔비에이는 십일 년간 음, 중계권료가 이제 결정이 됐는데 무려 백오조,
아니, 진짜 이거 말도 안 되는 거 아니에요? 백오 조요?
백오조입니다.
그럼 일 년에 십 조?
십 조.
중계권만?
예,
그냥 그 선수들이 와서 뭘 해주는 것도 없는데 그냥 그 중계권만.
<laughs> 아니, 뭘 띄워주니까.
그렇습니다.
<laughs>
예.
아, 어디예요, 이거는?
중계권료만 백오조. 그 다음에 어딘지 모르겠네요. 까먹었습니다.
예?
네.
그다음에 넷플릭스는 그 우리 그 어릴 때 많이 보던
예? 음.
아.
미국 프로레슬링 있잖아요.
네?
네, 네.
더블유더블유이. 그 중에서도 월요일에만 나오는 쇼가 있어요.
음.
일주일 내내 하는 것도 말고 월요일 쇼만 했는데 십 년간 육조 칠천억.
네?
와.
그 헐크호간 나오는 거.
그렇죠.
예, 일주일에 한 번 나가는데 그렇죠.
어, 홍키통키맨, 어, 얼티밋 워리어.
워리어 나오고 그렇죠.
네.
예.
아, 그건 좀 아시네요, 그래도.
아, 그건 제가 좀 알아요.
음, 옛날 거 좀 압니다.
예, 저 어릴 때 그것 좀 봤거든요.
예.
아.
빅보스맨.
그렇죠.
아.
예, 그리고 경찰 아저씨 있잖아요. 예, 그 스네이크맨.
아무튼 예.
스네이크맨은 목을 꺾어갖고, 아,
헐크 호간하고 워리어까지만 알고 있습니다, 저는.
아.
그렇습니까?
예.
아, 그거 좀 약하시네.
그러네.
근데 이제 예.
어, 근데 그런 넷플릭스 뭘로 보시죠?
넷플릭스요?
네, 어떻게 봅니까 넷플릭스?
넷플릭스를 뭘로 보다니요?
아, 인터넷이 연결돼야 돼 볼 수 있는
인터넷으로 봐야죠.
어, 그렇죠, 그렇죠. 아,
거죠.
아, 인터넷 연결 안 되는데 어떻게
인터넷이 안
아, 아, 아.
볼 수가 있어요?
아.
터지면 볼 수가 없어요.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안정적인 인터넷. 지금까지는 그냥 뭐 누가 시키는 대로 엄마가 연결해 준 대로 이렇게 보지 않았습니까?
예.
그런 시대가 지났습니다.
아.
이제는 인터넷 가입에서도 돈 벌면서 보는 시대가 됐습니다. 아까 뭐 백육조 원 얘기도 해주셨는데 인터넷 가입하면 무려 사십팔만 원에 네, 현금을 우리가 받을 수가 있다는 겁니다.
아. 아, 네네네.
근 오십만 원이에요.
그러네요.
네.
예.
큰돈입니다.
아.
그리고 또 폰, 핸드폰 요것도
네.
네.
통신사 변경하면 얼마죠? 삼십만 원.
음.
아.
정수기, 정수기 집에 다 있으시죠?
그렇죠.
네, 그
네.
음.
정수기 렌탈 역시 삼십만 원. 세
어.
아.
개만 바꿔도 총 백팔만 원.
어.
아, 그럼 로봇 청소기 삽니다. <laughs>
로봇 청소기 엄청 비싸더라고요.
아, 비싸요. 예. 요새, 요새 저의 최대
에, 많이 비싸졌어요.
어, 네.
관심사인데. 예.
아, 어쨌거나 혜택을 모으면 백만 원이 넘어간다는 거예요?
예, 그래서 많이, 예.
그렇죠, 그렇죠.
넘어간다는 거죠.
어, 큰데?
예. 크죠.
그
이건 커요.
예.
심지어는 그래서 난 돈, 어떤 분들은 또 돈 귀찮은 분들 있잖아요. 아, 돈 받는 거 싫어하는 분들 있단 말이에요.
아, 돈 받는 거
아.
그분들,
싫어하는 분이 있어요?
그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분들은 오십오 인치 삼성 티비로
예. 아, 진짜요?
어.
아, 바로 싸드립니다. 어떻게든
아.
아, 완전 최윤경 기자
주겠다는 거예요.
아.
맞춤형이에요.
아.
왜냐면 집에 티비가 없고 지금 인터넷이 안 됩니다.
빨리 해요. 아, 그럼 이렇게 하면 되겠네.
집에 인터넷 좀 깔아요.
아, 발품을 파는 이유가
아.
아, 그리고
아, 인터넷이 안 되니까 발로 뛰어야 되는구나.
안 되니까. 예.
예.
직접 봐야 됩니다.
아.
그리고,
지대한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신구 소개하면 어, 이 신세계 상품권 사만 원 추가 혜택을 또
예.
오,
드리거든요.
아.
좋습니다.
네, 요거는 이제 우리, 어, 신, 신혜영 기자가 이렇게 소개를 해주시고 그럼 또
예.
아, 추천인의 신혜원 이렇게
사만 원 들어갑니다.
아.
예, 그렇습니다.
집어넣으면 나.
아, 저희 광고주께서 댓글을
아.
네.
달아주셨습니다.
어, 그래요?
인터넷 비교원 아주 자연스러웠습니다.
네.
<laughs> 만족스러우신가 봅니다.
<laughs> 아유, 쉽지 않았네요. 자,
예.
네.
하여튼 이건 어디다 전화를 하면 되느냐? 일육칠공에 이오칠일 전화하시면 바로 되고요.
네.
아니면 장르만여의도 여기 영상 아래 더보기란에 링크가 또 있습니다.
아.
예, 그거 누르고 들어오시면 되겠습니다.
사실 진정한 광고 천재는, 천재는 박시동님인데.
아, 그래요?
<laughs> 예, 그냥 광고 기계예요, 그냥.
어, 아, 왜?
<laughs> 아니, 무슨 컨텐츠가 가다가 뜬금없이 광고가 막 나와서, 예, 예,
아, 아, 제 유튜브에서요? 예.
아,
엄청납니다.
시동위키
예.
네.
부릉부릉.
자본주의가 나온 괴물 우리 박시동.
그렇습니다. 우리 인터넷 비교원, 예, 광고주님도, 예, 저한테 연락도 주시면 또.
오? 어, 삼만 원.
예.
아, 슈퍼챗 보내주셨습니다.
<laughs>
아유, 고맙습니다.
네.
인터넷 비교원. 인터넷은 인터넷 비교원에서 꼭 비교하고.
아, 제가 너무 궁금한 게 많은데 요거 저희가 금요일 날 정리해서 알려드립니다.
네. 아, 이거 관련해서.
아.
예, 아, 저의 질문들을 좀 몰-, 보내가지고 답변 받아오려고요, 인터넷.
어, 그렇습니까? 네네. 아유, 좋습니다. 자, 그렇게 해서 이제 우리 스포츠를 넷플릭스에서도 보고, 요즘 뭐
네.
네.
쿠팡플레이 이런 데서도 보는 것 같고.
그렇죠. 특히 이제 쿠팡플레이는 이제 우리나라 손흥민 선수라든지 이게
예. 음흠.
네.
유명한 선수들이 지금 몇 명이 계속 프리미어리그를 뛰고
아. 예.
음.
있어요. 근데 이제 쿠팡에서 프리미어리그를 우리나라 쪽으로 중계하는데 이것도 천문학적 금액이 현재 결정이 됐는데 내년부터 육 년간 독점인데 무려 사천이백억에
음. 음.
육 년에?
예.
일 년에 칠백억?
우리나라만 중계하는 거예요. 세계로 가는 게 아니고요.
칠백억 정도씩을 내는 건가요?
예, 연간 칠백억 해서
일 년에.
아.
사천이백억에 받아왔습니다.
아, 이거 우리 아픔 있잖아요, 우리 회사.
왜요?
우리 회사가 그 손흥민 선수가 분데스리가에서 뛸 때,
밀렸어요?
네.
아.
레버쿠젠에서 뛸 때 분데스리가 중계권을 샀어. 근데 토트넘으로 이적을 한 거야.
아.
<laughs>
아.
<laughs> 아무도 보지 않았던 슬픈 과거가 있죠.
아, 그래요?
<laughs> 예.
아.
아, 이건 진짜 어떻게 될지 모르겠다.
아, 근데 이러면 손흥민 선수가 육 년은 뛰어줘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그렇죠. 그다음에 지금 또 아, 토트넘은 또 이제 고졸 어 이번 또 스타
새로 들어갔죠 또.
예.
예.
아니, 아니, 들어가시니까.
예.
아이고.
아무튼 OTT 업체들이 중계권 천문학적인 돈을
예.
음.
그렇습니다.
지불하고서도 중계권 전쟁에 뛰어들었다.
어.
음.
근데 이제 방금 또 우리 신 기자님이 좋은 포인트
예.
네.
잡아주셨는데 아, 예전에는 제이티비씨도 했었는데 라고 하잖아요.
예.
근데 지금 이 어마어마한 천문학적인 금액을 다 누가 내고 있느냐?
낼 수 있는 데가.
네.
옛날에 공중파, 뭐 아니면 재벌사 이게
어.
예.
아니에요. 전부 다 OTT 관한
OTT.
어.
예.
관련된 회사들이에요.
음. 네.
이 두 가지 특징이 있죠.
음.
기존에 있던 시장 규모에 비해서는 뭐 두 배, 세 배 할 것 없이 어마어마한 규모로 중계권료가 뛰고 있다.
어.
어.
음.
그리고 그걸 다 OTT 회사들이 그 엄청나게 폭증한
아.
음.
금액을 내고도 사고 있다.
네.
이 두 가지가 지금 스포츠와 이, 이 OTT 시장에서 일어나는 변화인데,
근데 여기 돈이 어디서 나서 이렇게 사요? 이렇게 하면 돈을 많이 더 벌 수 있는 거예요?
그렇죠. 왜 얘네들은 이 돈을 들여서 어, 하는 걸까?
음. 네.
그리고 남긴 남는 걸까? 이런
예.
예.
생각을 해보는 거죠. 첫 번째로 왜 하는가는 일단 OTT 시장 자체가 경쟁이 너무
음. 음.
그렇죠.
치열해졌어요.
음.
그러니까 경쟁에서 살아남기 위해서 기존에 있던 고객들에게 원래 자기네들이 본질적으로 하고 있는 제공하고 있는 영상이나 상품 더에 더해서 새롭게 이 고객들이 유인해서 잡아놓을 수 있는, 이게 같이 고객들이 여기서 가둬놓는다고 해서 lock-in이라고 하거든요.
음. 네. 음.
이렇게
음, 음.
네.
고객들을 lock-in 시킬 수 있는 새로운 콘텐츠가 계속 필요한 거예요.
아.
음.
근데 그러기에는 스포츠만한 게 없는 거예요.
음.
그쵸.
검증을
아.
독점으로 하면 안 볼 수가 없어.
해보니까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영화도 예를 들면 뭐 넷플릭스나 이런 데서 이제
아아.
음.
직배로 바로 극장 거치지 않고 나가면 삼백억에서 오백억 정도 됩니다.
음. 음.
대작 기준으로요.
아.
음, 음, 음.
예.
근데 그 예를 들어 넷플릭스 입장에서 아 이게 뭐 유명한 배우가 나온대 뭐 그래가지고 샀어요.
음. 음.
삼백억에 했는데
음.
실패.
실패하면 끝이에요.
아, 맞네.
아.
그리고 이제 드라마도 요즘 이제 옛날에 뭐 십육 부작 이렇게 나왔는데 요즘 이제 오티티에서 드라마 나오는 게 사 부작에서 길어야 팔 부작입니다.
네. 아, 그래요?
네.
예.
음 맞아요, 맞아요.
그런데 적은 비용으로 들어가면 백억이고요.
음.
비싼 건 한 삼백억대 정도 됩니다.
음.
맞아요.
아 진짜 부르는 게 값이구나 여기도.
그 정도 드라마에.
예.
음.
그런데 삼백억을 냈다 칠게요.
음.
성공할지 안 할지
아.
모르지.
아무도 몰라요.
아.
아, 근데 스포츠는 기본 빵
그런데
예.
있구나.
흥행이 성공했다 쳐도
네.
예.
고작 사 회입니다.
아.
아.
그리고 길어도 팔 회야.
아.
하루 아침이면 끝납니다.
아, 운동이 싸네.
아.
스포츠는 시즌이잖아.
몰아보기는 끝나요.
아.
근데 이제 축구 손흥민 걸려들었다.
아.
지금 지난주에 시작했거든요.
<laughs> 걸려들었다. 예,
올
아.
네네.
시즌이 잘
시작했습니다.
예.
모르시죠? 언제 끝나는지 모르죠, 시즌.
몰라요, 저는.
네.
축구가요?
예.
예.
아, 축구가 시즌이 또 있어요?
시즌이죠. 그럼요.
저런, 저런.
아, 일 년 내, 아, 연중 내내 하는 거
일 년
<laughs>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이 그럼 축구 선수도 쉬어야죠.
뼈 빠집니다. 뼈 빠져요. 예.
아니, 그럼 뭐 언제 쉬어요?
그러니까 이제 지난주에 시작한, 이 주 전에 시작한 리그가
예.
네.
내년 오월에 끝납니다.
어.
아, 오래 하긴 하네.
근데 길긴 기네.
예. 팔
예.
<laughs>
개월이죠.
네.
잘 보세요. 드라마 세 편 하면은 한 육칠백억이에요.
음.
근데 세
아.
아.
편의 도합 편수가 예를 들면 십이 회에서 십육 회밖에 안 돼.
아.
아.
근데 그건 승패를 알 수가 없어요.
그러네요.
음.
길어야 그건 한 육 주에서 팔 주면 끝나고.
Lock-in 효과도 하루 반나절이면 끝나요.
네.
근데 손흥민 경기를 잡으면요, lock-in이 팔 개월을 가요.
아.
예.
그리고 이분들은 안 나가.
아.
그렇지.
그래서 드라마는 새로운 거 보고 싶은 거 있으면 가입을 딱
그렇죠.
맞아.
해. 그 다섯 편 보고 취소를
했다가 다 보고 나서
바로
해.
탈퇴해.
나가죠.
맞아요.
근데 이건 시즌제로 길게 하니까 탈퇴를 할 수가 없어.
길게 가죠.
아,
그게
맞네.
그래요.
lock-in이구나.
그렇습니다.
아.
아.
그러니까 어마어마하게 충성도 높은 새로운 고객이 당연히 유입이 되는 그런 효과도
아. 아.
아.
있는데 들어온 사람이 시즌에 걸려서 안 나가더라.
아. 근데 그런
예.
아.
스포츠를 보는 사람들이 많이 있다 이거죠?
어마어마하죠. 이제 그 데이터가
아.
어마어마합니다.
나오죠.
예.
제일 시장이 큰 게 축구예요?
<clears throat> 그렇습니다.
네.
어.
아, 우리나라에서?
아, 아, 전 세계적으로
전 세계적으로?
예.
보면은 제일 큰 거는 아마 뭐 제일인지 모르겠어요. 근데 지금 어,
축구겠지 뭐.
축구일 것 같아요.
축구가 아마 제일 클 것 같은데 이제 축구는
네.
그렇죠, 그렇죠.
이제 리그가 이제 퍼져 있는데
예.
아, 아,
근데
예를 들어서
그러네.
이피엘 같은 거는 우리가 손흥민 선수가 뛰니까 우리나라가 그렇게 막 충성 고객이 많은 거지.
예, 그렇죠. 네.
만약에 인제 진짜 은퇴를 했어요?
아니 그래도 인기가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러니까 손흥민 없어도 예를 들어서 뭐 지금 제일 유명한 뭐 홀란드,
예.
그렇죠.
예를 들어 이제 메시라고 쳐볼게요. 그런 진짜 불세출의 스타들이 계속 있기
예.
음.
때문에 축구라는 종목에 대해서 팬들이 많고요.
예. 아 벗어나지
음.
훌륭한 선수들이
못하는군요.
예.
계속 나옵니다.
아.
그다음에 이제 두 번째로 시청자층이 많은 스포츠는 사실 크리켓이에요.
음.
크리켓이요?
아,
크리켓이요?
예, 예, 예.
인도, 파키스탄.
아, 그 인도의 숫자
아 숫자가 많아서.
예, 어마어마합니다.
때문에? 아.
예. 그러니까 영국령과 그러니까 영국 계열이
아. 크리켓이요? <laughs> 네.
지금
걸려 있는
아니 그게 아니라 약간 정말 저 동화에서나 본 느낌이라서
크리켓 지금 약간 비웃으신 것 같은데?
예,
<laughs> 예
<laughs>
아,
잘 몰라서.
아.
예, 그러니까 이게 영국 그 관련한 영연방 국가에서 인기가 좋아요.
어.
그러니까 영국, 호주,
아, 호주 뭐 이런데.
아.
예.
뉴질랜드, 그다음에 인도, 파키스탄 여기가 또 어마어마 거의 국기
거기가 뭐 장난 아니죠.
아 역시 일단 수
수준이거든요.
아.
예,
거기는 거의 전쟁 수준,
숫자가 많아야 돼요.
예.
전쟁.
아 그래요?
예. 예.
그러니까 시청자 수가 두 번째로 많아요.
아.
이게 어마어마합니다.
그래서 그
그렇구나.
예.
크리켓 선수 중에 아마 파키스탄 총리인가 하여튼 뭐 한 사람이 있어요.
근데 어떻게 또 그건 아신데 또 대단합니다.
그죠?
아니 돈이랑 연결되면 알고 스포츠 선수
그러니까 <laughs>
<laughs> 이제 너무 인기가 있어 갖고
스포츠는 어.
맞습니다. 그러니까
아.
완전 국민 영웅, 영웅.
그러니까 일 등은 사실 인도고
아. 예.
아.
음.
가끔 파키스탄이 이제 인도한테 좀 비벼보는 수준이에요. 아, 죄송합니다.
아, 크리켓?
어.
파키스탄 분들이 계실지도 모르겠는데 아무튼 둘 다 인기가 많은데
음.
네.
인도가 좀 더 시장도 크고 하니까 이기, 많이 이기죠. 근데 이제 가끔 월드컵에서 파키스탄이 가끔 인도를 이겨요.
네네네. 음. 음. 그러면 막 축제,
네.
십 년에 한 번씩 우리 이천이 월드컵 때처럼 십오 년, 이십 년에 한 번씩 우승을 하긴 하는데
축제. 예.
아.
그때 우리로 치면 이천이 년도 월드컵 사 강 갔을 때처럼 가장 최근에 극적으로 우승했던 그 파키스탄 국가대표팀 주장이 지금 대통령이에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음. 아,
아
네.
그죠? 아, 지금
아.
그래요?
<laughs> 예.
대통령이에요?
대단하다.
아 대통령도 할 수 있을 정도나.
그러니까 우리로 치면 홍명보나 뭐 박지성급들이 대통령 된 거예요.
아.
아.
그 인기에 힘입어. 예, 예,
네네네.
어.
예.
대단해.
아무튼 그래서 이제 세계적으로 인기 있는 것들은 이제 축구, 그다음에 크리켓,
어.
축구.
음.
아.
미국, 미국 엔비에이 농구, 그다음에 아이스하키, 그다음에 아 가장 중계권료가 단위 시간당 뭐 이렇게 왜냐면 게임이 많, 또 축구 같은 게임이 많은데
음. 음음. 비싼 거?
예.
예, 그건 뭐냐면 예, 미국 풋볼입니다.
미식축구.
엔에프엘.
아 네네.
예.
예, 엔에프엘.
아.
경기 수가 적은데도 불구하고
아.
아.
중계권료가 어마어마하고요.
광고료도
아.
미국인들이 광적으로 사랑하기
엄청나잖아요. 예.
맞아요.
때문에 자본시장이 나오죠.
음.
그러니까 뭐 슈퍼볼 뭐 몇 초 광고에 얼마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아.
예, 그러니까
네네네.
네네네네네.
그 정도 시장이 나오는 거죠.
아.
음.
아 그럼 미국 사람들이 그렇게 좋아하는 풋볼도 역시 거기도 독점 중계를 하는 거예요?
네, 그렇죠.
그렇죠.
아.
예.
음.
근데 이거 만약에 따, 따로따로 이렇게 나눠져 있으면 내가 뭐 축구도 좋아하고 야구도 좋아해,
네.
네, 네.
풋볼. 그럼 세 개 다 봐야 되는 거 아니에요?
다 봐야 돼요.
어떡하죠? 바로 저런
그렇죠.
저희 집이 지금 그렇게 하고 있어요.
사람이 그렇으면.
그렇습니다.
아, 아, 신영
예.
오티티 값만
기자예요.
예.
지금 한 달에 거의 막 십만 원씩 나가요.
아, 그 스, 그 스포츠 많이 봐요, 그걸로?
스포티비, 쿠팡플레이, 뭐 디즈니, 넷플릭스, 티빙 다 봅니다.
네.
스포티비?
아, 오,
네,
네,
예.
스포티비.
스포티비라는 티비가 있죠.
네.
스포티비가 네.
그거는 유튜브에서 볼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아, 그 티비로 보려면 유료 채널 가입을
네.
아, 따로 있어요?
해야 돼요.
예.
예, 예, 돈을 내야
어.
오.
됩니다.
오티티계의 진정한 큰손입니다.
휴, 예,
어,
<laughs>
잠을 잘, 잠을 못 자요.
한 달, 한 달에 한 진짜 한 십만 원 이상 나가겠네.
그 정도 나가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러니까 일단은
예.
아.
그렇게 해서 일단 스포츠 관계된 새로운 구독자나 팬들을 유입시키는 효과, 그다음에
아.
음.
들어오면 안 나가게 하는 효과,
아.
네.
이것 때문인데 그럼
네.
네.
조금 더 구체적으로 들어가 봐서
음.
음.
진짜 그러면 이게 돈이 되느냐,
네.
네, 네, 네.
잡아놨다 이거야. 근데
예.
아, 아, 그 회사들이 그래 안 될 것 같은데.
예, 너무 많이 돈을 쓰고 예를 들어 예를 들어 백만 명을
예. 근데
예.
잡았는데 이 커버할 수
구독료로 이거를 커버하기 힘들 것 같은데요?
그렇죠. 안 돼,
있느냐, 더하기 빼기
어.
안 돼.
했을 때 남느냐 안 남느냐라고
어.
안 남아.
봤을 때 무조건 남습니다.
아, 남아요?
남아요?
네, 무조건 남죠.
어.
아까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뭐 드라마나 영화랑 비교해서 남는다는 건 당연하죠.
음.
예를 들어서 드라마 한 편이 이백억인데 세 편 하면 칠백억 아닙니까?
네, 네. 예.
음.
근데 쿠팡이 프리미어리그 일 년 잡으면 지금 육칠백억 아닙니까? 예.
네, 네.
이게 더 싸요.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 당연히 더 모든 비교하는 콘텐츠에 들어가는 제작 비용이나 구입 단가보다 이게 더 싸다라는 거는 당연한데 그 자체로도 그럼 남느냐라고
예. 음. 예.
음.
네.
봤을 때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우리나라에서 이제 히트치고 있는 게 광고 요금제인데요.
음.
예를 들어서 이제 쿠팡 같은 것들은 기존에 이제 회원들이 만약에 예를 들어서 오천 원 낸다고 해볼게요.
음. 음.
음.
그런데 이렇게 얘기하죠. 회원들한테 오백 원 더 내시겠습니까? 이게 원래 내고 있는 유료 회원 가입비
음, 음, 음.
네.
오천 원인데 오백 원 더 내면 그래? 그럼 뭔데? 그럼 쿠팡플레이 공짜로 보세요. 손흥민 공짜로 보는 겁니다.
아, 맞아.
뭐 이런 거죠. 예.
그런 게 있죠.
음.
예.
그렇게 해서 그러면 예를 들어서 광고 요금제를 선택한 사람들이 백만 명이 넘는다고 해볼게요.
네.
음.
그러면 그 사람들에게 추가적으로 오백 원 곱하기 백만 정도에 해당하는 월 요금이 일단 매출이 늘어나는 거죠.
음.
음, 음.
네.
그 요금 선택하는 사람들이 있으니까요. 그런데 그렇게 해서 딱 스포츠 요금으로 광고 요금으로 들어온 사람한테는 광고 재판매하기가 너무 좋은 거예요.
음, 음.
왜냐하면 우리 예를 들면 유튜브 같은 거 이렇게 쭉 보다 보면 다 광고 건너뛰기 하잖아요.
재판매가 크죠.
네.
그러니까 도대체 시청자 마지막에 엔드 유저까지 얼마나 도달했는지 도달률이 굉장히 떨어집니다.
예. 예.
아.
그런데 이 스포츠 요금 선택한 사람들은요, 손흥민 경기를 백만
봐야 되는구나.
끝까지 봐야 되니까.
명이 끝까지 다 봐요.
음.
아.
밤새 두 시간 봅니다.
아.
안 나가.
아.
키고 자.
야구 안 나가요.
키고 자요.
아.
키고 자요. 남자들 키고 잡니다.
예.
아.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이 백만 명 확실한 도달 가능한 엔드 유저라고 해서 광고를 다시 재판매할 때 광고 단가가
아, 광고 도달이 잘 되니까.
아.
엄청 올라가요.
아. 근데 그 사람들은
아.
예.
구매력이 별로
근데 구매력이 이, 있으니까.
그런데 야, 요거는 이제 영상 관련한 거고요. 그러니까
네.
예.
이거 자체로도 재판매, 광고 판매, 광고 요금 등등등 해서 이걸로도 이제 더하기 빼기가
있고.
아.
음.
남는데 방금 정프로님이 지적하신 거, 그 사람들한테 그러면 새로운 효과를 만들어낼 수 없을까?
네. 예.
당연히 남죠. 예를 들면은 쿠팡의 본질적 사업은 결국에는 이커머스잖아요.
음.
네.
예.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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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런데 그 사람들은 이미 쿠팡 요금을 눌렀고 손흥민을
그 고객으로 또. 음.
내고 있어.
보기 때문에
어.
음.
보면서 그냥 쇼핑하는 거예요.
아, 로켓 배송 자동 되니까.
아.
로켓 배송 그냥 그렇게 해서 로켓 배송
아.
아.
한번 써보잖아요. 못 나가요. 다른 데로. 나 굳이 로켓 배송 필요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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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새벽 배송 필요 없어.
아.
이런 분들도 해보고 나서 그 서비스에
예.
맞아. 또 락킨이야.
중독되면 딴 데 못 나갑니다.
아.
예.
락인이 또 걸리죠.
아니 락앤락이네.
아.
그렇죠.
아 락앤락.
예.
네. 아.
락앤락 광고는 왜 안 들어올까요?
<laughs>
예.
<laughs> 예.
아니 근데 그게 쿠팡 같은 경우는 그럴 수 있는데 다른 오티티는 지금 콘텐츠 사업만 계속 하고 있는
예.
예.
거잖아요. 그럼
음.
음.
여기도 그만큼의 이득이 있어요?
이 영상을 재판매 그걸로 예.
여기서 또 이, 어, 아, 당연히 이득이 있는데
아아.
음.
문제는 이제는 이 오티티나 이런 쪽에서는 이 스포츠 관련해서 콘텐츠가 안 들어있잖아요.
음.
예.
그러면 그냥 그 경쟁력 자체가 박살이 나요.
아, 다 하나씩은
아.
예.
그러니까 이거는 디폴트로 그냥 가지고 가야
종목을 가져가고
그걸 깔아야 됩니다.
되는
그러니까
있으니까.
거예요?
예를 들면 제가
아.
음.
뭐 그래 뭐 우리나라에 뭐 좋은 드라마 오징어 게임 넷플릭스 가서 보지 뭐.
예.
예예.
무빙 히트 쳤대.
예.
디즈니 가서 보지 뭐.
음.
예.
예.
뭐죠? 일본 관련한 거?
일본?
애플 티비에서 히트 친 거?
아, 저기 카지노.
카지노인가요?
애플 티비는 카지노.
빠친코?
아, 빠친코.
아, 참, 카지노.
어, 빠친코.
<laughs>
<laughs> 어.
약간
아, 예를 들어서 어,
아, 빠진코, 빠진코.
이거 투 나왔어요.
그런 음,
예.
카지노래.
그렇게 각각 대표작들이 가끔 나올 수 있어요.
예.
아, 거의 다
히트작들이. 음.
아.
왔는데 구십 퍼센트
예.
근데 일본이랑
왔는데 사실.
예.
카지노랑 무슨
어 어리둥절했어요.
아.
그런데 방금 우리
예.
아.
신 기자님이 좋은 얘기 하셨잖아요.
예.
어?
예.
그 히트, 히트 쳤대. 그럼 한 달 요금하고 뭐라고 끝내지 뭐.
예.
네.
이럴 수 있는데
예.
음.
그 컨텐츠에서 계속 유료 회원으로 내가 남게 하려면
음.
예.
다른 게 필요한데 그게 바로 스포츠예요.
네.
그래서
음.
아.
스포츠 관련한 컨텐츠가 없으면 그냥 그 업계 비교할 때 애널리스트 리포트라든지 자금 투자하거나 이럴 때
음.
음.
아예 경쟁력 밖으로 밀려나요.
음.
아.
음.
결정적인 사례가 있습니다.
아.
안 할 수가 없구나.
디즈니 플러스하고 넷플릭스가 이, 삼 년 전에 비슷하게 출발했어요.
예.
예.
디즈니가 이제 막강하게 돈을 넣고 쭉 올라가는데
예, 예. 예.
네.
최근 한 이, 삼 년 이제부터 꺾기 시작해가지고 경쟁력이 게임이 안 돼.
네.
작살이 나.
디즈니가 어.
디즈니 낙성.
아 디즈니 플러스.
우리나라에서도 백만 명씩 이상 고객자가 나가고
예.
예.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
아니 마블이 또 너무 재미없더라 요즘에.
글로벌리하게. 그러니까요.
아, 그래서 디즈니가 아까 그 엔비에이를 백오조 주고 산 거예요.
어.
아,
그래서,
디즈니가. 예.
디즈니가.
아.
그래서 이제는 아, 스포츠에서 밀리면 경쟁력 자체가 오티티에서 밀리는구나라고 해서
음.
음.
반드시 이제 포트폴리오 안에 넣어야 되는 컨텐츠가 됐어요.
음.
그러니까 영상 업체나 OTT 전문 업체들은 당연히 스포츠를 이제 기본 포트폴리오를 깔아야 되고
음.
아.
쿠팡플레이처럼 원래 다른 사업을 하지만 고, 고객을 이제 그 다른 사업의 종류를 쉽게 말해 요즘 얘기하는 용어로 하면 구독 경제라고 하잖아요.
네. 네네.
네네.
한번 들어와서 안 나가면서 계속 할부 내지는 월요금을 써야 되는 그런 경제.
음. 음음. 음.
그 구독 경제를 모델로 하는 사업 내에서는 교, 결국 고객이 이 구독을 계속 해내는 유지하는 게 사실 사업의 성패 아니에요?
네. 음.
그렇죠.
네네네.
그러니까 그 성패를 만드는
어.
어.
핵심적인 요소로 스포츠 마케팅을 하지 않을 수 없는 상황까지
스포츠 중계다.
음.
안 할 수가 없고 또 막상 하면 남는다.
갔어요. 예. 하면은 여러 가지 변종
아.
그러면
사업이 가능하죠.
그리고
당연히 앞으로 가격은 더 올라가겠네.
아.
그렇겠네요.
예를 들면 쿠팡 같은 경우에는요.
예.
지금 올해 연말에 뭐 여러 가지 뭐 국내 경쟁 어쩌고 등등등 핑계는 되지만 핵심적으로는 쿠팡 관련해서 요금제를 올리겠다는
예.
음.
거예요.
아 결국에
또 올려요?
예, 올립니다.
올라가겠네요.
근데 올릴 때 이때 방금 우리 정프로님처럼 아, 왜 또 이렇게
예.
네. 네.
저항감이 생기거든요. 이 저항감을 무너뜨리는데 이 스포츠 요금을 또 씁니다.
뭐예요? 뭐?
이번에 이번에 예를 들면 이번에 뭐, 뭐 기본 요금 오천 원에서 뭐 와우 요금, 로켓 배송 요금 구천 원으로 올립니다.
음. 네.
하면 이번 거는 이번에 올리시는 분들은 무조건 쿠팡플레이 공짜. 아 그래?
아.
그럼 나 손흥민 공짜로 보는 거야? 이렇게 해서 저항선이 무너져요.
나 안 봐도
음.
아.
되는데.
그런데 <laughs> 그렇죠.
<laughs>
그런데 한 번 저항선이 무너져서 이번에 예, 이번에 올라간 요금으로 쿠팡플레이 쿠팡 자체가 추가 매출로 얻는 게 오천억이에요.
아, 계속 내 그럼. 네. 야.
그러니까 그 오천억을 매출로만 잡아 올리는데 저항선을 무너뜨리는데도 톡톡한 효과를 내고 있죠.
아. 아.
워낙 가입자가 많으니까 뭐 천 원씩만 올려도 그냥 뭐 몇백억 막 쌓이는구나.
그렇습니다. 그렇죠. 예.
예.
그러니까 뭐 일 년 한 칠백억 내고
음.
에휴.
그거 자체로도 유리하고 광고 재판매하고 고객
음.
예.
락인으로 해서 쇼핑 더 유도하고 요금 추가 올릴 때 또 미끼 상품을 써서 저항선 무너뜨리고.
에휴, 이럴 줄 알았어. 이럴 줄 알았다고요, 나는.
예.
그랬어요.
쿠팡이
네.
네.
그렇게 돈 쓸 때 난 이럴 줄 알았어.
음.
아.
예, 나는 이럴 줄 알았어.
예. 그래서 이제
하여튼 뭐 OTT는 앞으로도 계속 여기에 돈 많이 쓰겠네요.
네.
그렇죠.
네. 자, 그럼 이제 어,
스포츠와 아무튼 예,
아, 참고로
예.
오티티의 경제. 예.
다음 동계올림픽, 하계올림픽 중계는 제이티비씨가 <laughs> 합니다.
<laughs>
아, 그렇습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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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도 그런 소식을 들었네요.
네.
아유, 축하드립니다.
네네네.
네.
네.
자, 그럼 그 영상은 우리 장르만 여의도 쓸 수 있는 거예요?
드디어 쓸 수가 있을 것 같은데.
그때까지 우리가 살아남아 있다면 <laughs> 그 전제가
<laughs>
아,
필요합니다.
아, 그게 더 중요하네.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네.